여러분, 지금 실리콘밸리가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의 우주기업 스페이스X와 에이아이 스타트업 엑스에이아이의 합병 소식 때문인데요. 오늘 이 초대형 딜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숫자부터 좀 보시죠. 일조 이천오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무려 천팔백조 원에 가까운 돈입니다. 감이 잘 안 오시죠? 이건 그냥 큰 회사가 아니라 역사상 가장 가치 있는 비상장 기업이 탄생했다는 걸 의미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 천문학적인 가격표가 이야기의 전부는 아닙니다. 겉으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죠. 그 속을 들여다보면요, 정말 거대한 비전이 있고 또 한편으로는 아주 절박한 재정 현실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걸 한 사람에게 거는 뭐랄까, 궁극의 베팅에 관한 이야기죠. 자, 지금부터 그 껍질을 하나씩 벗겨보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겉으로 드러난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일론 머스크가 내세운 공식적인 합병 이유, 정말 스케일이 다른 그 비전부터 한번 보시죠. 머스크가 직접 한 말입니다. 의식의 빛을 별들로 확장한다. 와, 정말 에스에프 영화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잖아요? 이 문장 하나에 이 사람의 야망이 얼마나 큰지 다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근데 이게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에요. 구체적인 삼 단계 계획까지 내놨습니다. 스타쉽으로 에이아이 위성을 쏘아올리고 이걸 백만 개나 연결해서 우주의 데이터 센터를 만든다는 거죠. 그럼 뭐가 좋을까요? 바로 전력하고 냉각 문제예요. 지상 데이터 센터의 가장 큰 골칫거리인데 우주에서 태양 에너지로 전기를 쓰고 텅 빈 우주 공간으로 열을 식히겠다는 겁니다. 정말 기발하지 않나요? 그래서 이걸로 궁극적으로 뭘 하려는 거냐? 바로 물리적 에이아이라는 걸 만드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그냥 데이터만 처리하는 에이아이가 아니에요. 진짜 물리적인 세계를 이해하고 직접 움직이는 거죠. 예를 들면 에이아이가 스스로 스타쉽을 몰고 화성까지 가는 겁니다. 정말 공상과학이 현실이 되는 순간을 꿈꾸는 거죠. 자, 지금까지는 정말 꿈 같은 비전 이야기였죠. 그런데 이제부터는 아주 현실적인, 아니 좀 냉정한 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건 생존의 문제입니다. 이 표를 보시면 상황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엑스아이는요, 한 달에 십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일조 원이 넘는 돈을 그냥 태워버리고 있어요. 완전히 적자죠. 반면에 스페이스X는 스타링크 덕분에 돈을 엄청나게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자, 이걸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이건 무슨 멋진 시너지 효과라기보다는 돈 잘 버는 스페이스X가 돈 없는 엑스아이에 수혈해주는 그런 그림으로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이 합병 방식도 그냥 A랑 B가 합치는 단순한 게 아니에요. 삼각합병이라는 아주 복잡하고 또 영리한 방법을 썼습니다. 이게 다 이유가 있거든요. 자, 그럼 이 복잡한 방식을 왜 썼을까요?
핵심은 바로 보호입니다. 뭘 보호하냐고요? 바로 스페이스X죠. 엑스에이아이가 가진 막대한 빚이나 뭐 X, 트위터 때문에 이유에서 조사받는 것 같은 법적인 문제들 있잖아요. 이런 위험들이 스페이스X로 옮겨붙지 않도록 딱 방어막을 치는 겁니다. 세금도 아끼고 빚 문제도 피하고 법적 책임도 분리하고 정말 머리 잘 썼죠? 좋아요. 돈 문제는 이렇게 영리하게 풀어냈다고 칩시다. 근데 더 근본적인 질문이 남았죠. 이 원대한 비전, 과연 기술적으로 가능한 이야기일까요? 네, 기발한 금융계획인 건 알겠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게 기술적으로 받쳐주지 않으면 그냥 허상일 뿐이잖아요. 과연 가능할까요? 넘어야 할 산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한번 보세요. 아직 스타쉽 로켓 자체도 불안정하죠? 우주 진공 상태에서 컴퓨터를 어떻게 식힐 건지, 고장나면 우주에서 어떻게 고칠 건지. 이것도 다 문제고요. 제일 큰 건 돈 문제입니다. 발사 비용을 지금의 사십분의 일 수준인 킬로그램당 이백 달러까지 낮춰야 한다는데 이게 말이 쉽지 정말 엄청난 도전입니다. 거기다 위성을 백만 개나 쏜다는데 규제 당국이 이걸 그냥 놔둘까요? 아니, 이렇게만 들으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 보이잖아요? 그런데 왜 투자자들은 열광하고 이런 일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자, 이제 이 이야기의 가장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머스크라는 이름값 때문입니다. 이 투자 전문가의 말을 들어보세요. 머스크에게 투자하는 건 그냥 회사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그의 미래 비전에 베팅하는 거라는 거죠. 저 사람이 한다면 되겠지 하는 믿음. 그가 지금까지 보여준 실행력이 모든 의심을 덮어버리는 겁니다. 결국 이건 스페이스X나 엑스에이아이가 아니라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 그 자체에 대한 베팅인 셈입니다. 물론 모두가 이렇게 생각하는 건 아닙니다. 비판적인 시각도 분명히 존재하죠. 어떤 교수님은 이걸 두고 닷컴 버블 때 최악의 합병으로 꼽혔던 에이오엘 타임워너 사태를 떠올린다고 합니다. 아무리 비전이 거창해도 현실은 다를 수 있다는 경고죠. 자, 그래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엄청난 합병은 미래를 여는 위대한 걸작이 될까요? 아니면 주식시장 역사상 가장 큰 허풍으로 기록될까요? 머스크의 이 거대한 도박의 결과는 이제 시간이 말해주겠죠?